요한복음 일 장입니다. 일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. 생명이신 빛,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. 생명이신 그분이 어둠 가운데 비춰졌습니다. 그런데 어둠은 그 빛을 깨닫지 못했습니다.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한 사람, 바로 요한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. 자, 성경은 이 요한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데요. 이 침례 요한은 오직 참빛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십오 절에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. 여러분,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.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요한에 대해서 물어봅니다. 네가 누구냐? 여러분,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내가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 대답할 수 있습니까? 근데 요한은 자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다. 뭐라고 얘기합니까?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. 그럼 넌 누구냐? 엘리야냐? 선지자냐? 누구냐? 그럴 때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. 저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입니다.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여러분, 사람들이 우리에게 묻습니다. 당신은 누구입니까? 그때 우리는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단지 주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예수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이시요 참생명, 참빛이라고 증거하는 소리입니다. 이 영상을 듣고 있는 여러분, 여러분은 누구십니까? 그리고 정말 영화의 한 장면처럼 예수님이 등장하십니다. 그리고는 주님은 주님의 일을 시작하십니다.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일까요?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준비하는 사람들입니다. 다시 한번 나를 점검하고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축복합니다.